할렐루야. 예, 우리 광림교회 귀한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지금 어려운 세상이 됐는데 예배 인원까지 이렇게 제한받고 있는 참 어수선한 세상이 됐습니다. 백신이 나온다는 반가운 소식도 들리지만 과연 코로나 이전의 시대로 돌아갈 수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이런 시대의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 믿음의 사람은 어떤 말씀 가운데 믿음을 가져야 될까? 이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극적인 장면 중에 하나인데, 모세가 80이라고 하는 아주 늙은 나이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장면이죠. 그가 40의 나이에 민족을 구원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살인까지 저질렀지만 결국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고 사우디아라비아 그 사하라 사막 근처에 있는 그곳에 이르게 됐습니다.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사막에서 그가 40년을 더 살게 되었고 이제 나이가 80이 되었죠. 80의 나이임에도 양떼를 몰고 시내산까지 갈 정도의 건강이 있었긴 했지만 이제 인생의 후반기에 접어든 모세로서는 더 이상의 꿈도 소망도 없는 그런 나이였습니다. 그런 절망의 시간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죠. 모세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어릴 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그런 얘기를 어머니께 들었겠지만 하나님을 만난 적도 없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는 그런 모세인데 그 하나님께서 친히 떨기나무 가운데 임하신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타 활활 타는데 나무는 전혀 타지 않고 불이 탔다고 말씀했죠. 그 이상한 모습에 모세가 하도 신기하니까 그 떨기나무에 가까이 갔어요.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됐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모세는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선 곳이 거룩한 땅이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신발을 벗고 엎드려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었고 이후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는 그런 구원자 같은 역할을 했죠. 오늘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 그 모세를 불러주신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이 혼돈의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우리가 대답을 찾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죄인을 불러주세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사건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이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시되 뭐 힘 있고 권세 있고 능력 있고 뭐 건강하고 그런 사람을 불러주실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대부분이 다 천하고 부족하고 어리석은 사람을 부르세요. 낮고 천한 자들을 불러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모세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주실 때 모세는 낮은 자였어요. 아무 소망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애굽의 궁궐 생활 40년을 뒤로 하고 살인자로 추격을 받고 그 사막으로 피신을 해서 거기서 미디안 족속을 만나고 흑인 여인과 결혼하고 자녀를 2명이나 낳고 그냥 그러고 나서 보니까 인생이 80이 됐어요. 공자가 말한 이순도 지나고 이제 언제 하나님이 자기를 부를지도 모르는 그런 하루하루의 날을 살아가던 사람이 모세죠. 하나님은 이렇게 낮고 천한 자가 된 모세에게 그분의 모습을 나타내셨어요. 그것이 성경이 전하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성경에 보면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들 생각대로 선악과를 따먹었지만 결국은 깨달은 것은 자기들이 죄를 졌다는 것을 깨닫고 그 나무 밑에 들어가서 숨어버렸어요. 그때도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셨죠. 죄인된 아담과 하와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찾으셨어요. 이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사람들은 자기들 생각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마다 사람들을 부르셨어요. 노아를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제 모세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죄의 노예가 되어 하나님을 멀리 떠나간 인간들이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그분의 제자들로 삼아주셨죠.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면 회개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사람들입니까? 어부들이에요. 낮고 천한 사람이죠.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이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불러주세요. 우리의 비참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삼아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가 잘 될 때는 내가 잘 돼서 교만해서 하나님 음성이 들리지도 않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때는 광야에서 모세같이 양을 칠 때, 그때 하나님 음성을 듣게 되죠. 병이 들어 고통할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사업이 망해서 인생의 고비에 빠졌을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여러분은 지금 어떤 처지세요? 어떤 시간을 살아가십니까? 모세와 같이 인생이 저물어가는 때입니까? 더 이상 소망도 없고 하늘나라 갈 날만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런 분도 계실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좌절하고 낙담하고 병 때문에 소망도 없고, 그러나 그때 우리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부르세요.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는 분입니다. 모세는 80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아무 소용도 없는 떨기나무 같은 신세였던 모세를 하나님이 불러주셨어요. 그럼 모세의 모습을 볼 때 우리 같이 보잘것없는 사람, 그런 사람도 우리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낮고 천한 사람이라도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1952년에 한국 전쟁으로 우리 한국이 어려울 때 어떤 미국의 목사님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종로에서 집회를 하게 됐는데 한 밤에 잠을 잘 자고 그 종로 거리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눈 쌓인 거리를 웬 리어카 하나가 이렇게 실려 있는데 거기 어린아이 팔이 하나가 나왔었대요. 이게 뭔가 하고 그가 급한 마음에 뛰어나와서 그 리어카를 들춰보니까 거기에 어린 고아들이 죽어서 시체가 돼서 추워서 죽어있는 시체들이 몇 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어요. 자기가 따뜻한 방에서 잠을 자는 동안 어린아이들이 죽은 것을 하나님 앞에 생각하게 됐어요. 그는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너는 이렇게 어린이들이 죽을 때 무엇을 하고 있느냐? 너는 어떻게 살기를 원하냐? 그때 그 목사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한국의 고아들을 돌보는 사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시고 일하게 하시는 분이죠. 우리가 믿음을 위해 교회를 다니죠. 근데 교회에서도 부르심이 있어요.
그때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요. 뭐 내가 잘해서 불러주는 것만도 아니에요. 물론 잘하면 잘 쓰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못해도 돼요. 솜씨가 없어도 불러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 나를 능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기 직분을 맡겼다 그랬어요. 나를 충성되이. 우리 믿음의 사람은 아무것도 보여드릴 게 없어요. 하나님께. 충성이. 모세는 충성된 사람이었어요. 모세가 얼마나 충성된 사람입니까? 80에 부름받아서 120살까지 40년을 충성되이 살았어요. 그는 하나님이 인정한 충성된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충성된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어요? 충성된 모세를 보세요. 그가 비록 80세부터 하나님의 일을 했지만 그 죽는 순간까지 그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았어요. 모세를 불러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세같이 충성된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교훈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셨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두 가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두 가지는 모든 하나님의 일꾼, 적어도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는 상징이죠. 그 두 가지 상징 중에 첫 번째가 뭐냐? 그것은 신을 벗어야 돼요. 우리 주님께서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말씀하셨어요. 내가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라. 내 신을 벗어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에요. 하나님이 계신 곳도 거룩하고, 그래서 세상의 더러움이 함께할 수 없어요. 하나님은 부족한 사람을 불러주셨지만 우리는 자신의 더러움을 씻어야 돼요. 그것이 신발을 벗으라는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발을 씻겨주셨어요. 예수님이. 그때 베드로가 주님, 어떻게 이 나이가 이렇게 든 사람을 발을 다 씻겨주십니까? 주님, 저는 안 씻어도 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아주 엄청난 말씀을 하셨죠. 내가 너 발 안 씻어주면 너 나 아무 상관이 없다 그랬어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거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예수님하고 어떻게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을 3년을 따라다니는데 지금. 그러니까 자기 신발 안 벗으면 예수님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깜짝 놀란 베드로가 아, 주여, 그럼 제 온몸을 씻어달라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넌 이미 온몸을 씻었다 그랬어요. 너는 발만 씻으면 된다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은 발을 씻어야 돼요. 발도 씻고 새로운 신발도 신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신발이 무엇입니까? 신발은 세상을 살면서 짓는 작은 죄들이에요. 하나님께 회개가 안 된 죄들이에요. 그래서 더러운 신발이죠. 우리의 신발은 아주 자주 더러워집니다. 우리는 아주 작은 죄들을 가볍게 여기고 회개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꾸만 신발이 더러워져요. 우리는 매일같이 하는 생각, 남과 비교하는 마음, 자존심, 체면, 자신을 높이는 마음들이 우리를 더럽혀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신발을 깨끗하게 해야 돼요. 생각도 못한 더러운 생각이 나기도 하고 생각도 못한 곳에서 더럽혀집니다. 우리는 그런 신을 벗어야 돼요. 여러분, 사람이 온몸이 더러워지면 샤워를 하죠. 근데 신발이 더러우면 대충 해서 넘어가지. 그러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하나님하고 부르니까 마치 우리 하나님이 뭐 너무 저거 한 것 같은데 절대 그런 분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뭐 하나님의 일을 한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 신발을 벗지 않고 더러운 신발을 신고 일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 세상에. 그런 사람들은 자기의 생각, 체면, 자존심을 내세우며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죠. 주님을 위해 욕을 먹고 무시당하고 체면이 깎이는 일을 하지 않죠. 왜? 자기 체면이 높으니까. 우리는 그런 신발을 벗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어요. 우리는 우리의 모든 가진 것을 미련 없이 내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해야 돼요. 어떤 사람들을 보면 학벌의 신을 신으려고 그래요. 학벌의 신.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해서 지식인이라는 말을 듣고 싶어 해요. 아, 저 사람은 지식인이야. 아, 저 사람은 지식인 목사야. 뭐 그런 말을 들으려고 해요. 교회에 다니면서도 자기의 배움을 자랑하는 사람이 많이 만났어요. 그러나 그것도 우리가 벗어야 돼요. 벗지 않으면 예수님 못 만나죠.
어떤 사람들은 체면의 신발을 신고 일합니다. 자기 체면을 최고로 생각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자기를 기분 나쁘게 한 말을 밤새도록 곱씹으며 어떻게 나에게 그런 말을 했을까? 밤을 새워요. 그러면서 그 다음날 며칠 후에 전화를 걸어서 그 사람하고 싸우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자신의 체면을 돌볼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자신을 높이려는 교만의 신발을 벗어내버려야 돼요. 우리는 겸손의 신발을 신어야 됩니다. 구약의 이사야서에 보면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3년을 빨개 벗고 다녔어요. 왜? 하나님이 하라니까. 아니, 이사야라고 부끄럽지 않겠어요? 이사야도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이 빨개 벗고 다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빨개 벗고 다녔어요, 그 사람이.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하겠어요? 그게 충성이라 이 말이에요. 한국에 30년을 신발을 신지 않고 맨발로 전도한 목사님이 계시죠. 그분은 70년대까지 김포에서 큰 목회를 했어요. 교인이 많아졌습니다. 교회가 커가졌어요. 근데 그분이 기도하면서 이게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분은 김포의 그 많은 땅을 가난한 사람에게 다 줘버렸어요. 자기는 작은 집 한 채에서 평생을 사셨습니다. 김우현 감독의 가난한 자에게 그런 책에 보면 그분이 30년을 맨발로 예수님을 전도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길을 걸어갈 전부 맨발로 갔어요. 왜? 그게 그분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어요. 저게 뭐 하는 짓이냐고 했습니다. 그러나 최춘선 목사님은 이사야와 같이 하나님을 전했어요. 그분은 세상적으로 미친 분이 아니라 예수님에 미친 사람이죠. 최춘선 목사님은 그렇게 전도하다가 전철 안에서 소천하셨습니다. 누가 자기의 체면을 생각하며 전도합니까? 누가 자기를 높이며 하나님을 높입니까? 자기의 신발을 벗으세요. 예수님이 주시는 신발을 신으세요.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도 처음에는 신발을 제대로 벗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했지 않습니까? 출애굽기 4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르지 못한다는 핑계를 네 가지를 댔습니다. 첫째는 뭐냐? 나는 못한다 그랬어요. 아, 제가 80의 나이에 무슨 하나님 일을 합니까? 하나님, 저는 못해요. I can. 아주 끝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 사람. 둘째는 사람들이 자기를 믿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니, 지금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셔서 나를 불러주시면 그걸 믿을 사람이 이 세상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 아무 사람도 안 믿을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는 못한다 그랬어요. 세 번째는 나는 말을 잘 못한다 그랬어요. 말을 떠듬거리는 사람인데 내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아무 사람하고도 얘기를 한 적도 없는데 주님 저는 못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이 보낼 사람을 보내달라. 아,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는데 보낼 사람은 저 같은 사람 마시고 보낼 사람을 보내달라고 그렇게 많은 네 가지 핑계를 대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후에 신발을 그가 벗고 충성된 사람이 됐어요. 우리도 모세와 같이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도 신고 있는 세상의 신발, 체면의 신발, 학벌의 신발, 자기를 높이는 신발, 그걸 다 벗어야 돼요. 하나님의 일은 충성되이 우리 하나님만 보고 하면 돼요. 사람 보면 안 돼요. 사람 보면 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건강과 재물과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겸손의 신발을 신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건강, 재물, 시간을 다 하나님께 돌리도록 해야 돼요. 그게 충성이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면 성령의 불로 일해야 돼요. 성령의 불. 모세가 매일같이 양떼를 이끌고 시내산으로 갔죠. 근데 어느 날 시내산 근처에서 떨기나무가 불이 탔어요. 나무에 불이 탔습니다. 근데 그게 좀 신기한 게 나무 자체가 타는 것이 아니었어요. 나무가 타면 나무가 떨어지든가 뭐 불이 확 나야 되는데 전혀 그런 불이 아니었습니다. 그 불이 성령의 불이었어요. 모세는 성령의 불을 보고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죠. 모세는 자기 힘으로 일하지 않았어요. 모세는 성령의 불로 일한 사람이에요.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 십계명을 받을 때도 하나님의 불을 보았고 하나님의 불로 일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일을 하라 하시는데 근데 무슨 힘으로 합니까? 성령의 힘으로 해야죠. 성령의 불로 해야죠.
제가 세상을 간단하게 보니까 세상은 물과 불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물이 어떤 형태라면 불은 형태를 움직이는 파워예요. 사람의 몸을 봐도 70%가 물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몸을 움직이는 힘은 전기의 힘이고 이 안에 있는 어떤 불의 힘이에요. 그게 우리를 살려주고 있는 거죠. 우리 믿음의 사람은 무슨 힘으로 살까? 성령의 힘으로 살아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 보잘것없는 떨기나무에 하나님의 불이 임했어요. 근데 그 불이 신기했죠? 나무가 타지 않았어요. 성령의 불이 탔어요. 나무가 불이 타면 얼마 됩니까? 안 돼요. 나무에 불이 타면 2시간, 10시간이면 꺼져버려요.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불로 일하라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내 불로 일할 수도 있어요. 뭐 하나님의 일도 <laughs> 내 열정 가지고 뭐 불 붙어가지고 할 수 있어요. 오래 못 가요. 가다가 쓰러져. 다 딴 길로 가. 다 가다가 딴 길로. 그 이단이 다 그거 아니에요. 가다가 딴 길로 전부. 그 왜 저랬을까? 자세히 보면 다 자기 힘으로 했어. 자기 힘으로. 욕망의 불이 타올랐어. 이 안에서부터 막 욕심의 불이 가득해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 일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감리교 운동을 시작했던 요한 웨슬리가 성령의 불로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게 성령의 불이 안 오시는 거죠. 얼마나 이분이 고민을 했어요. 목사님의 아들로 태어나서 평생을 목회를 하겠다고 나와서 십몇 년을 목회를 했는데 아무것도 안 됐어. 그가 고민 고민하다가 1738년 5월 24일 올더스케이트 거리에서 자기의 마음이 뜨거워졌다 그랬어요. 자기는 이전까지는 뭐 여러 가지로 해서 구원받는다고 생각했지만 오직 예수님 한 분이 나를 구원한다는 것을 깨닫게 됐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지 이 세상에 뭐가 나를 구원합니까? 아무것도 나 구할 자가 없어요. 이 세상에서. 예수님 한 분이 나를 위해 죽어주셔서 내가 사는 거예요. 웨슬리가 그런 성령의 불이 임하고 나서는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게 됐다잖아요. 그 이전까지는 기도를 안 했대요. 원수는 원수지 무슨 기도를 합니까 누가. 웨슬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1725년부터 나는 설교를 많이 하였으나 열매가 없었다. 그러나 1738년 이후 하나님의 말씀이 불같이 일어났다 그랬어요. 모든 자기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에 믿음이 생겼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목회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믿음이 안 생기면 뭐 있어요? 아무리 말씀을 오래 들으면 뭐래, 믿음이 안 생기는데 그 안에. 하나님은 우리가 성령의 불로 인도받으며 세상 살기를 원하고 계세요. 처음부터.
세상은 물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불로 끝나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보면 우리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물속에 있는 그 땅을 육지로 드러나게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물로 시작했잖아요. 그러나 세상에는 이후에는 전부 불로 시작해요. 불로 살아가고 있어요. 기독교도 물인 회개로 시작했어요. 내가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그랬어요. 그러나 물만 있으면 안 돼. 물은 물이야. 불이 있어야 돼. 불. 불이 임해야 돼요. 불은 성령의 역사잖아요. 모세에게 임하신 성령의 불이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를 통해 그 불이 전해져야 돼요. 여러분, 산에 불이 타면은 끌 수 없습니다. 그걸 누가 끕니까? 그래서 산에서 불 타면 불 타나 보다 하고 쳐다보는 거죠. 오늘날에는 비행기가 가서 막 끌려고 그러지만 제대로 안 꺼져요. 그거 <laughs> 일단 불 붙으면. 우리 마음에 우리 성령의 불이 임하면 그 누구도 끌 수 없어요. 그 불로 내가 살고 여러분이 살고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성령의 불을 사모하며 살아야 돼요. 왜? 그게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시는 거니까. 우리 힘으로는 못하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는 그분의 부르심을 받고 지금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으니 우리는 새로운 신발을 신고 성령의 불로 살아야 돼요. 내 안에 사시는 분이 그리스도예요. 내 안에 그분의 불이 역사해야 되고 그분의 피가 임해야 돼요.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그렇게 살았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의 마음에 새로운 신발로 갖고 매일매일 자기의 신발을 닦고 성령의 불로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렇게 기도하시며 하루하루를 승리하며 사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모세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아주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세상에서 많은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고 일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오니 우리가 매일같이 하나님께 나아가 신발을 새롭게 하고 성령의 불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두 하루하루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기를 간절히 구하고 사랑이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